자, 안녕하십니까, 깡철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갑오징어 출조 나왔습니다. 갑오징어 출조 나왔는데 요즘에 저 군산권에 갑오징어가 많이 안 나온다고 해서 갑오징어 문어 병행출조 나왔어요. 자, 단차를 이렇게 이십오 센티미터 길게 줬습니다. 보통 이렇게 안 해요, 갑오징어는요. 저만 하는 채비고요. 뭐 간혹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보통은 이런, 보통은 이런 식으로 채비를 하죠. 잔 바닥에 조금 한 띄우고, 저는 더욱 길게. 오늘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오늘 일단 우선은 갑오징어를 먼저 나가 볼 거예요. 갑오징어 나가서 요즘에 군산권이 갑오징어 아직까지는 너무 안 나온다고 하니까 갑오징어로 나가보고 안 되면 바로 문어 포인트로 나간다고 합니다. 사장님께서 어, 문어 채비를 준비하라고 해서 같이 나가봤는데 오늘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네요. 뭐 조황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물때는 아우물이라서 좀 물이 좀 많이 빠를 거예요. 사리대라. 어, 일단은 고기가 나오는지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뭐 갑오징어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, 문어도 어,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낚시 한번 가보고 중간중간 조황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제가 할 채비고요. 현재 십육 호에다가 요즈리 에기 단차를 십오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주고 한번 해볼게요.
네, 여기 수심이 사십 미터가 넘습니다. 뽕돌 작은 거 쓰시면 안 돼요. 사십 호 쓰세요, 사십 호.
그 문어 포인트야? 어, 갑오징어 포인트가 아니고 문어 포인트네요. <laughs>
저희 아니 갑오징어가 나와봐야 사이즈가 너무 작은 거 나오니까 갑오징어 차라리 포기하고 문어를 잡는 게 궁금한 게 좋아요.
아, 아 그래요? 자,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문어네요, 문어.
아까 뽕돌 없다고 하신 사장님.
문어 포인트랍니다. 문어 포인트. 아, 오늘 바다가 장판이네요, 장판. 날씨는 좀 흐리고 어, 비가 좀 올 것 같아요. 아, 오늘 배들이, 야, 수심이 굉장히 깊어요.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, 지금. 와, 사십, 이거 사십 미터가 아닌 것 같은데?
이야, 수심이. 자, 왔습니다. 사이즈가 좀 되네요. 이거는 제가 처음 쓰는 대라서 이거 어느 정도 무게는 진짜 사이즈는 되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급인지는 모르겠어요. 올라와야, 올라와 봐야 알 것 같은데. 이야, 와, 수심 사십 미터권에서 올라오니까 장난이네, 힘이. 와, 와, 돌하고 다 물고 왔네. 사이즈가 작으니까 와, 수심이 깊다 보니까는 너무 무겁게 느껴지네. 와, 돌멩이 들고 오니까 무게가 두 배네, 두 배.
조금 전 사이즈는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일 킬로그램 정도. 사이즈가 전부 다 보통 한 칠백에서 크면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까지 쭉 나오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근데 굉장히 좀 큰 건 안 나오네요.
여기는 수심이 얼마 안 나오네요. 바닥은 조금 까칠한 것 같고요. 여밭인 것 같아요. 여밭. 조류가 빠를 때는요, 어, 미끌림이 있으면 무조건 힘으로 빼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쫙 풀어주세요, 줄을요. 그러면 자연적으로 바늘이 그 미끌 걸린 곳에서 빠질 경우가 있거든요. 무조건 힘으로 했다가는 뭐 채비 떨고 먹습니다. 한 번은 쫙 풀어주세요. 그러면 조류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이게 빠질 경우가 있어요. 오늘 참 고기 안 나옵니다. 몸만 힘들고 수심이 오, 육십 미터권. 아우, 이야, 오랜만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왔습니다. 아, 빠져버렸다. 아, 미치겠네. 개나 이번에는 이번에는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은데요. 사이즈가 작아요. 이야, 지금 사이즈 안 맞는 문어 올라왔네. 지금 사이즈 안 맞는 문어.
자, 히트입니다. 어, 사이즈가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, 음, 오, 힘쓰네. 다리를 폈다 오므렸다 하네요. 자, 올라왔습니다. 야, 이 정도면 한 일 킬로그램 안 되겠습니까? 이 정도면.